오늘은 커브 여덟 번째 풍성한 능력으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풍성한 능력 이러면 여러분 뭐가 떠오르시나요? 풍성한 능력 이렇게 하면 우리도 모르게 떠오르는 게, 어, 뭐 병 고, 특히 교회라고 한다면 또 사역자라고 한다면 병 고치는 능력, 귀신 쫓아내는 능력, 뭐 하늘을 움직이는 기도 응답의 능력, 막 이런 것들이 떠오르게 되겠죠. 자, 그런데 오늘 내용에서 다루고 있는 풍성한 능력은 그렇게 영적으로 굉장히 강력한 어떤 어, 은사라든지 능력을 말하는 게 아니라 오히려 어, 균형 잡힌 삶으로 오늘 교재는 좀 다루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함께 우리가 소위 말해서 어, 어떤 능력을 우리는 풍성하게 누리고 있는가 한번 좀 생각해 보는 시간이 되었으면 하는데요. 어, 특별히 좋은 말을 많이 하고 사람들에게 인정받는 것도 능력이죠. 그러나 오늘 이야기는 좋은 말과 연약한 모습을 통해 좋은 말을 하고 사람들을 격려해 주는 것도 능력이지만, 그러나 또한 어, 겉으로 보이는 능력만이 아니라 십자가를 지는 연약한 모습도 능력이라는 것을 보여주고 있고요. 그리고 십자가를 감당하며 연약한 길을 걸어가는 것도 능력일 뿐만 아니라, 그리고 또한 진리를 붙들고 듣기 좋은 말만 하는 게 아니라 질책하고 회개하라고 그렇게 엄격하게 하나님의 공의와 또 하나님의 진리로 백성들을 이렇게 질책하는 일, 그리고 또한 회개를 촉구하는 일도 풍성한 능력으로 정리하고 있습니다. 자, 오늘 저는 여러분에게 그 분명히 우리가 생각하는 일반적으로 풍성한 능력, 막 은사, 영적인 능력 이런 것들이 떠오르기 쉬운데, 오늘 본문은 사도 바울이 강조하고 싶은 것은 오히려 연약한 것도 능력이고, 그리고 질책하고 치리하는 거, 회개를 촉구하는 것도 능력이고, 그리고 사람들을 위해 따뜻하고 회복하는 말도 능력이고, 이 모든 것이 균형을 이룰 때 능력이 풍성하다 하는 맥락을 좀 생각했으면 좋겠습니다. 자, 여러분은 어떤 것을 능력이라고 생각합니까? 내 앞에서 찍소리도 못하게 만들고 내 앞에서는 아무 말도 못할 만큼 그런 영적인 아우라가 넘치고 사람이 그냥 말 한마디만 하면 아무 말도 못할 만큼 힘이 있고 돈도 있고 권력도 있고 막 이런 것들을 말하는 것이 꼭 풍성한 능력은 아닙니다. 오늘 우리 이 능력의 개념을 말씀 안에서 다시 새롭게 정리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므로 풍성한 능력은 이런 점에서 우리에게 좋은 균형을 보여줍니다. 특히 좋은 말을 하고 사람들을 위로하고 치유하고 회복하는 것도 능력이지만, 듣기 싫은 말이지만 그들로 하여금 그 아픈 말을 듣고 돌이키고 회개하게 만드는 것도 능력이고, 강하고 힘있고 능력 있는 것도 능력이지만 십자가의 연약함을 감당할 수 있는 것도 능력이다라는 것이죠. 자, 여러분 이렇게 풍성한 능력이 있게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것이 왜 이런 균형을 이루는 것이 능력으로 설명을 하느냐? 복음 자체가 이미 그런 특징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이건 사도 바울의 어떤 성격이나 인성이나 이런 것을 기초한 것이 아니라 바로 이것은 말 그대로 복음의 그 특징 자체가 이런 양면이 있다는 겁니다. 복음은 연약하기도 하고, 그리고 복음은 강력하기도 하고, 복음은 따뜻하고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기도 하고, 복음은 때로는 심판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무서움도 있다는 것이죠. 자, 이 긴장을 다 이해해야겠죠. 지난번에도 우리가 살펴봐서 더 깊게 보지는 않겠지만 고린도후서 이 장 십오 절 십육 절을 보시게 되면 아, 이게 바로 어, 그리스도의 향기가 두 가지 성격을 갖고 있다는 거죠. 우리는 구원받는 자들에게나 망하는 자들에게나 하나님 앞에서 그리스도의 향기니 이 사람에게는 사망으로부터 사망에 이르는 냄새요, 또 저 사람에게, 어, 저 사람에게는 생명으로부터 생명에 이르는 냄새라. 누가 이를 감당하리요? 라고 말씀했죠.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로 부르심을 받았는데 우리가 그리스도의 향기가 되는 순간, 지난번에 제가 이거는 로마의 선봉장 전쟁이 끝나고 난 다음 이야기를 다 드렸기 때문에 오늘 다시는 또 설명드리지 않겠습니다. 그래서 그 선봉장을 따라 순종하고 따라오고 함께 군사된 사람들, 승리한 사람들에게는, 순종하고 따라온 사람들에게는 생명의 향기고, 대적하고 그리고 어, 끊임없이 한, 그 선봉, 하나님의 그 예수 그리스도를 향해서 대적하고 싸우다가 결국에는 그 자신들의 그 불신앙의 대로 전쟁에 패배한 포로들은 그것은 사망의 향기가 된다 하던 것을 기억하시죠. 우리에게 전해진 것은 분명히 복음이죠. 그러나 복음이지만, 좋은 소식이지만 믿고 듣고 믿고 순종하는 사람에게는 그것은 생명의 소식이 되는 거고, 그것을 불신하고 거역하고 반역하는 자들에게는 결국 그 복음은 심판의 소식이 될 수밖에 없는 것과 같은 맥락입니다. 자, 뭐 듣고 뭐 듣, 듣고 뭐 나 뭐 나는 아님 말고 이렇게 해도 괜찮을 일 같으면 그냥 지나가는 이야기에 불과하겠죠. 그러나 그것을 믿고 순종하지 않을 때에는 우리에게는 그것은 또한 심판이 기다리고 있기 때문에 복음은 그 자체의 특징이 생명의 향기이면서 동시에 사망의 냄새가 될 수밖에 없다 하는 것을 우리들에게 바울은 설명을 이 로마의 그 개선 장군의 이야기를 통해 묘사를 했습니다. 그러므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다시 이 세상에 개선 장군처럼 들어오실 때에는 결국에는 또 생명의 향기 아니면 그리고 사망의 냄새가 될 수밖에 없는 양면성을 가지고 있다 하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바울은 자신이 지금 말하고 있는 것도 때로는 여러분에게 위로가 되고 소망이 되고 기쁨이 되고 축복이 되는 말들도 하지만, 그러나 때로는 서릿발같이 질책하고 회개를 촉구하는 선지자적 예언이 있을 수도 있다는 거죠. 이 두 가지가 다 있어야 어떻다는 겁니까? 이것이 바로 풍성한 능력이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바울은 오늘 지금까지 좋은 이야기들을 우리가 고린도 교회를 통해 많이 살펴봤는데, 후서를 통해서, 그리고 또한 고린도 전서를 우리 공부할 때 왜 이렇게 강경한 메시지가 많지? 이런 생각도 했었는데요. 그 모든 것이 다 이 고린도 교회의 성도들 안에 있었던 이 이중성 때문이었다라는 겁니다. 자, 오늘은 조금 이건 좀 세 번, 새 번역으로 보는 게 좋을 것 같은데, 고린도 후서 십 장 일 절과 이 절을 새 번역으로 보면 고린도 교회 성도들이 참 이중적이었다는 게 발견되게 되죠. 그러니까 고린도후서 십 장 일 절 이 절, 나 바울은 그리스도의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온유하심과 관대하심을 힘입어서 여러분을 권면합니다. 내가 얼굴을 마주 대하고 있을 때에는 여러분에게 유순하나 떠나 있을 때에는 여러분에게 강경하다고들 합니다. 무슨 말이죠? 네, 일 절 한번 다시 보시면 사도 바울이 지금 온순한 마음으로 관대하심으로 말을 하고 있는데, 사람들이 그렇게 하고 나면 얼굴 보고 이야기할 때는 사도 바울이 말이야 유순한 것처럼 보이는데, 아유 떠나가지고 편지, 편지 쓰는 거 보면은 왜 이렇게 강경해? 사람이 약간 겉다르고 속달라, 이런 식으로 이 이중적이라고 하면서 자기들이 어, 앞에서 대할 때는 바울에게 말 안 하면서 뒤돌아 앉아갖고 뒷담화를 하고 있었던 것이죠. 이 절을 보면은 또 그 뒷담화가 나옵니다. 내가 여러분에게 청하는 것은 내가 가서 여러분을 대할 때에 강경하게 대해야 할 일이 없게 해달라는 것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육정을 따라서 처신한다고 여기는 사람에게는 나는 확신을 가지고 담대하게 대하려고 생각합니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뒤에 그 담대하게 대한다. 내가 강경하게 세게 나가겠다. 센 형님 되겠다 이 말이죠. 자, 내가 여러분에게 부탁합니다. 내가 여러분을 가서 강경하게 대하지 않게 좀 하십시오. 약간 분위기 어떻게 해야 될까요? 내가 여러분에게 부탁을 하는데 내가 그대들을 강경하게 대하지 않게 하세요. 만약에 육신을 따라 처신하는 사람이 있으면 내가 확신을 가지고 세게 나갈 겁니다. 뭐 이렇게 <laughs> 이야기하는 분위기인 거죠. 네, 웃겼어야 되는데 네, 슬펐으면 곤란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사도 바울이 좀 세게 나가고 있어요. 센 형님처럼 행동하고 있어요. 자, 무슨 말입니까? 아니, 어떻게 앞에서 유순하게 여러분을 관대하게 대했더니, 야, 사람이 만나서 이야기할 때는 순해 보이는데 말이야, 편지 쓰고 이럴 때 보면 되게 강경해. 우리를 뒤에서는 치는 것 같아. 이런 식의 말을 하며 바울의 뒤통수를 자기들이 치고 있었던 거죠.
그래서 바울이 나로 하여금 강경하게 대하지 않게 하라, 이렇게 말을 할 정도였습니다. 실제로 고린도후서 십 장 십 절도 새번역으로 한번 보실 필요가 있는데, 어, 사람들이 바울을 향해서 뒷담화했던 내용을 바울이 안테나, 안테나가 있어가지고 다 들은 것 같아요. 도청장치가 아니라. 자, 바울의 편지는 무게가 있고 힘이 있지만 직접 대할 때에는 그는 약하고 말주변도 변변치 못하다고 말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자, 고린도 교회 안에 이렇게 이중적인 뒷담화가 계속 넘치고 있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의 편지는 보면은 말이야, 힘이 있고 아, 무게감도 있어 보이는데, 아유, 그분은 직접 만나보면은 너무너무 약해 빠졌고 설교도 잘 못해. 말주변도 변변치 못하다. 이 말은 설교를 잘 못한다는 말고도 연결이 됩니다. 실제로 고린도 교회 성도들 중에서는 이 거짓 사도들의 영향을 받아서 거짓 사도들은 설교를 잘한다고 높이고 사도 바울은 설교를 잘 못한다고 비난을 많이 했습니다. 유두고가 졸다가 떨어져 죽었지 않았느냐, 하나의 샘플이죠. 자, 이것이 보고 있으면 참 앞에서는 유순한 듯 하면서 바울하고 대화를 잘하면서 뒤돌아 앉아가지고는 열심히 바울 뒤통수를 치고 있었던 것이죠. 네, 앞에서는 뭐라고 했습니까? 얼굴 보고 이야기할 때는 유순하나, 이 말이 참 사람들이 말이 참 무섭죠. 앞에서 이야기할 때는 얼굴 보고 말할 때는 유순하나 뒤돌아서서 편지 보낼 때는 사람이 말이야 거칠더라. 그래 놓고 또 십 장 십 절에 와가지고는 아, 편지는 힘이 있고, 편지는 힘이 있고 무게감이 있는데 만나보면은 아이고 약해 빠졌고 어, 저기 또 설교도 잘 못하더라. 말은 변변치 못하더라. 여러분 참 이중적이지 않습니까? 앞에는 만났을 때 사람이 유순하다라고 해놓고 십 절에서는 만나보니까 말주변도 없고 말이야 약해 빠졌더라 그러고, 앞에서는 글이 거칠고 강하더라 해놓고 십 절에서는 또 뭐라고 합니까? 글에 힘이 있고, 어, 글에 힘이 있고 무게감이 있던데 또 이렇게 또 이야기를 하고, 결국 뭐죠? 유순하게 해도 글로 뒤통수 치고, 유순하게 하면 또 그 유순한 걸 가지고 글이 세다고 뒤통수를 치더니 나중에는 유순하게 대했더니 힘이 없고 희바리가 하나도 없고 어리버리하고 말도 잘 못하더라 이렇게 또 비난을 하고, 글을 세게 썼더니 또 글이 힘이 있고 어쩌고 저쩌고 하면서도 또 어떻게 합니까? 사람이 말은 별로더라. 글을 잘 써도 <laughs> 문제고. 자, 이게 지금 한마디로 뭐가 문제죠? 유순한 것도 문제고 사람이 사람과의 관계에서 유순하게 말을 하면 그것도 문제고, 글은 글대로 잘 쓰면 글 잘 쓴다고 또 문제고, 참 이게 바울이 겪고 있는 어려움이죠. 글을 잘 쓰면 글 가지고 물고 늘어지고, 말을 사람이 성품이 유순하면 유순한 걸 물고 늘어지고, 글이 또 강경하면은 사람 글이 세다고 그러고, 그러면서 또 말은 또 잘 못한다고 그러고, 이게 사람 안에 뭘 해도 꼴보기 싫다는 말입니다. 물이 얼마나 남았니? 오십 퍼센트밖에 안 남았네 하고 말하고 싶은 거죠. 밥을 잘 먹으면 그런 이야기 하지 않습니까? 며느리 꼴보기 싫으면 밥 잘 먹으면 어이구 저 식탐이 넘쳐가지고 우리 집에 식충이가 들어왔다 그러고, 밥을 또 잘 안 먹는 며느리가, 며느리가 잘 안 먹으면 아이고 저 깨작깨작깨작거리는 거 봐라, 집안에 복은 다 빠져나가겠다 또 그러고, 잘 먹으면 복을 받아도 다, 다 먹어서 식탐에 빠져서 먹어 치우겠다 그러고, 잘 못 먹으면 쟤 때문에 집안에 복 다 나간다 그러고, 그냥 한마디로 며느리가 꼴보기 싫은 거죠. 그냥 뭘 해도 뭘 해도 비판하는 겁니다. 이건 비판적인 게 아니라 삐딱한 것이죠. 오늘 고린도 교회의 모습이 바로 그랬다는 겁니다. 글을 잘 쓰면 잘 써서 문제, 사람이 유순하면 유순한 것 가지고 또 문제, 유순하다가 글을 잘 쓰면 글을 좀 세게 쓰면 글을 세게 썼다고 또 문제, 그래서 사람이 또 유순하게 또 말을 하면 말주변이 없고 허약하다고 또 문제. 이것이 끊임없이 반복되고 있었던 것이죠. 자, 어쩌면 그 시대의 교회의 모습이나 오늘날 또 참 넘치는 모습이 마찬가지라는 겁니다. 겸손하면 힘없어서 보이고 카리스마가 없다 그러고, 카리스마가 있으면 거칠고 강경하다고 또 그러고, 이런 모든 모습들이 다 있는 거죠. 자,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은 안 그러시죠? 네. 믿음으로 여러분은 안 그러실 줄 믿습니다. 자, 결국 이런 말을 만들어내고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발생하게 되어졌어요? 자, 그러면 이것이 사람들 안에 있는 성품의 문제이기도 하겠지만, 이건 분명히 가스라이팅하는 일부의 어, 과거의 그 거짓 사도들과 그 거짓 사도들, 거짓 교사들의 추종자들이 이 교회 안에서 계속해서 사람들에게 사도 바울에 대한 부정적인 생각을 갖게 만들도록 계속 가스라이팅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겁니다. 사도 바울이 유순하면 카리스마 없다고 뭐라 하고, 사도 바울이 글이 세면 거칠다가 그러고, 글을 잘 쓰면 글은 잘 쓰는데 말이 저 모양이다 그러고, 그리고 또 사람이 유순하면 카리스마가 없어서 저 모양이다 또 그러고, 끊임없이 이러고 있는 사람들은 결국 그 안에는 사도 바울의 리더십을 인정하지 않으려고 했던 거짓 교사들과 거짓 사도들의 그 영향력을 받고 있는 추종자들이 계속 공동체 안에서 갈등을 유발시키고 있었기 때문이다라는 것이죠.
사람들은 참 여기서 무섭습니다. 바로 우리는 이거 뭐 다 결국에는 뭐예요? 사도 바울이 성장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또 얼마든지 합리화시킬 수 있죠. 그렇지만 이 속에 남아있는 영향력은 무엇입니까? 그 속에서 끊임없이 교회는 갈등하고 분열하고 서로를 존중하고 사랑하는 법보다 지적질하는 것을 배우는 나쁜 것만 일어나게 된다는 걸 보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것에 대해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이 절을 보게 되면 아주 아주 세게 나옵니다. 자, 뭐라고 이야기를 하냐? 내가 이미 말하였거니와 지금 떠나 있으나 두 번째 대면했을 때와 같이 전에 죄 지은 사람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들에게, 전에 죄 지은 사람들과 그 남은 모든 사람들에게, 그런 거짓 선생들과 그를 추종하는 일부의 사람들, 그리고 음란한 악한 일을 벌이고 도저히 용서받을 수 없는 죄를 지었음에도 그걸 용납하고 있는 사람들에게 내가 미리 말하노니 내가 다시 가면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사도 바울이 지금까지 우리가 성경을 보면서 내가 그대, 하나님은 그대들을 반드시 용서하리라 뭐 이렇게 나와야 되는데, 사도 바울 분명히 우리 지금 공부할 때 그랬죠. 분명히 하나님이 우리가 그를 용서하고 회복시키라 이런 표현도 많이 나오죠. 그런데 여전히 인격적인 모독과 그리고 또한 그 거짓 사도들을 용납하고 그들의 추종자가 되어서 끊임없이 교회를 갈등하고 분열시키고 있다면 내가 또 가서 만나게 되면 다시는 용서하지 아니하리라, 이렇게 이렇게 <laughs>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십삼 장 이 절 새 번역으로 보면 조금 더 또 다른 느낌이 나죠. 어, 두 번째로 내가 여러분을 방문했을 때 전에 범죄한 사람들과 또 그 밖에 모든 사람들에게 이미 말한 바와 같이 지금 떨어져 있으면서도 다시 말하여 둡니다. 한 번 더 말합니다. 라는 거죠. 내가 이번에 다시 가면 그러한 사람들을 그냥 두지 않겠습니다. 바울이 굉장히 세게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것을 바라보면서 우리가 드는 생각은 거짓 교사들을 바로잡고 그리고 또한 회개하고 돌이키는 사람들을 향한 한없는 긍휼을 베풀어야 한다. 그리고 설사 잘못했던 사람들이 아무리 심하게 잘못했다 하더라도 돌이키면 하나님 앞에서 용서해야 한다. 바울은 그걸 계속 강조했지만 그러나 여전히 그 죄를 주도하고 그리고 계속 사람들을 가스라이팅하며 리더십과 교회 간에 이간질을 끊임없이 이렇게 유도하고 있는 사람들을 향해서는 바울이 이것은 오히려 그냥 두지 않겠다. 이게 사실 뭐 그럼 어떡할 건데 싶은 생각이 드는데 아주 격한 감정적인 표현이 나오죠. 자, 이것을 여러분 보면서 뭐 이렇게 말해도 된다, 저는 이런 걸 말하고 싶은 게 아니라 사도 바울 안에 있었던 이 또한 분명히 유순한 사람이었으나 다음번에 만날 때는 유순함을 보지 못하실 겁니다. 그대들이 기대하는 것처럼 강경하게 분명한 카리스마를 가지고 더 이상 회개하고 돌이키지 않는 사람들은 내가 명확하게 치리하겠다라는 걸 바울이 밝히고 있는 것이죠. 자, 이 또한 무엇이라는 겁니까? 네, 용서하는 것만큼이나 그리고 결단하여 불편한 갈등을 각오하고 공동체를 바로 세우는 일은 이 또한 능력이라는 것입니다. 자, 이렇게 하는 이유는 결국 뭐냐? 고린도후서 바로 십삼 장 칠 절에서 바울은 내가 이걸 왜 이렇게 말하느냐, 왜 이렇게 거친 언설을 담았느냐, 바울은 그 이유를 밝힙니다. 십삼 장 칠 절, 우리가 하나님께서 너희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시기를 구하노니 이는 우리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이 아니라 오직 우리는 버림받은 자 같을지라도 너희는 선을 행하게 하고자 함이라. 자, 무슨 말입니까? 이게 지금 사도 바울이 한풀이하러 가겠다는 걸까요? 사도 바울이 내 옳음을 증명하러 가겠다 이건 걸까요? 아니면 바울이 나는 성격이 말이야 건드리는 사람 끝까지 물고 늘어져 하는 독종인 것을 드러내는 걸까요? 그렇지 않아요. 이것은 바울이 그런 의도가 아니라는 걸 다시 밝히고 있습니다. 그 이유는 바로 뭐죠? 여러분으로 하여금 악을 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악을 조금도 행하지 않게 하기 위해서 내가 이렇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 그대들이 악을 행하지 않을 뿐만 아니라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악을 행하지 않게 해야 하고 동시에 선을 행하게 하기 위해서 내 한풀이를 하러 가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들이 더 이상 죄 짓지 않게 하고 옳은 길을 걸어갈 수 있게 하기 위해서라고 바울은 명확하게 밝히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그렇게 말합니다. 내가 옳은 자임을 나타내고자 함도 아니요 나는 버림받은 자가 돼도 상관없다. 내가 이번에 가서 강경하게 대하여 어, 사람을 치리하고 이렇게 하고 나면 분명히 사람들이 싫어하겠지. 그럼에도 불구하고 나는 그대들이 나를 버려도 좋고 그리고 내 옳은 걸 증명하고자 함도 아니요 그대들이 더 이상 죄짓지 않고 선한 길을 갈 수 있도록 하는 게 목적이다 라고 말하고 있는 거죠. 사실 여러분, 강경한 입장으로 말을 하고 나면 사람들이 두 가지 반응이 보입니다. 첫 번째 반응은 뭐죠? 그래, 너 잘났다. 두 번째, 너하고 안 놀아. 사람들은 항상 그렇게 반응을 하죠. 이것이 잘못된 거 내가 분명히 바로 잡겠다. 딱 그러면은 첫 번째, 그래, 너 잘났다. 너만 옳다 그래. 두 번째, 너하고 안 놀아. 이게 나타나는 반응인데, 그런데 바울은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이게 나의 옳음을 증명함이 목적도 아니고, 그리고 내가 버림받아도 상관없다. 나는 여러분들이 더 중요하다. 내가 중요한 게 아니라 공동체가 더 중요하다. 나라는 사람이 버림받는 거, 내가 뭐 옳았느냐 틀렸느냐 그런 것이 지금 나한테 중요한 것이 아니라 이 공동체가 더 이상 여러분들이 분열하고 깨지고 그래서 서로 갈등하고 또 파벌로 갈라지고 난 이런 거 싫어서 그렇습니다 라고 바울이 말하고 있는 것이죠.
자, 그래서 고린도후서 십삼 장 팔 절에서는 그의 심정을 한 번 더 드러냅니다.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십삼 장 팔 절, 오직 진리를 위할 뿐이니. 그렇습니다. 바울은 이 모든 것이 진리를 위해서지 나를 위해서도 아니라는 거예요. 자, 오늘 우리가 가져야 될 소중한 생각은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이런 마음이 있을 때 하나님은 우리에게 심판의 메시지와 회개를 촉구하고 그리고 엄하게 꾸짖고 질책하는 길을 걸어가더라도 그것이 하나님의 은혜와 능력 안에서 일어나는, 그게 공동체와 사람을 살리는 길이라는 걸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사도 바울은 이 모든 것을 해나가지만 자신의 안에 가장 소중한 것은 내가 십자가를 바라보고 약할 때는 약해야 하고 죽을 때는 죽는 사람이라는 걸 다시 한번 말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십삼 장 구 절에서 십 절. 우리가 약할 때에 너희가 강한 것을 기뻐하고 또 이것을 위하여 구하니 곧 너희가 온전하게 되는 것이라. 무슨 말입니까? 사도 바울에게 있어서 제일 중요한 것은 그대들의 온전함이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약해지는 거 괜찮다 이거예요. 그래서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바라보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우리를 살린 것처럼 내가 이런 일로 인해서 십자가에서 죽어야 된다면 나 죽겠다 이거예요. 그게 나의 강함이 아니라는 거예요. 우리의 약함이 그대들을 강하게 만들어낸다면 나는 상관없고 우리는 버림받아도 여러분이 온전하면 되는 것 아니냐. 이것이 어디에서 나왔다는 겁니까? 바로 자기 의를 드러내고 짓밟으려는 사람의 모습이 아니라 여러분을 세우고 바로 서게 하기 위해서 내가 약해지고 내가 오히려 강해진 것이 아니라 내가 희생을 각오하고 버림받음을 각오한 거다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그러면서 십 절 또 말합니다. 그러므로 내가 떠나 있을 때에 이렇게 쓰는 것은 대면할 때에 주께서 너희를 넘어뜨리려 하지 않고 세우려 하여 내게 주신 그 권한을 따라, 목회자 이 저기 사역자로서 자신의 그 권한을 따라 엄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한 거예요. 이게 진짜 엄하게 하려고 하는 게 아니라는 거예요. 오히려 예. 내 안에 있는 그럴 권한이 있지만 여러분들을 넘어뜨리는 게 목적이 아니라 세우는 게 목적이고, 나에게 그 권한이 있어서 더 엄하게 할 수 있지만 엄하지 않게 하지 않고 이렇게 말로 미리 보냄으로 여러분이 스스로 돌이키고 이 모든 일을 바로 잡아갈 수 있도록 시간과 기회를 드리는 거라는 거죠. 글이 세어서 가면 나 반드시 말한 대로 다 끝장내버린다, 이것이 아니라는 거예요. 왜 이렇게 글을 쓰겠느냐 하는 마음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처럼 뭐라 그럴까요? 약할 때 약할 줄 알고 강해야 할 때 강할 줄 알고, 그러나 강한 이야기를 미리 꺼내는 것도 내가 그대들을 강경하게 대하겠다는 것이 목적이 아니라 내가 그대들을 결국에는 강경하게 대하지 않도록 하게 해달라 하는 그 취지로 이 글을 보냈던 것이다 라고 자신의 심정을 밝히고 있는 거예요. 나는 여러분들 앞에서 더 엄해지고 싶고 더 지독하고 독종같이 되고 싶지 않다. 그러니까 내 권한을 다 사용하지 않도록 하고 싶으니까, 그러니까 내가 이런 글을 보낸 거 아니냐. 그러므로 여러분 스스로 하나님 앞에서 세워갑시다 라고 이야기를 하고 있는 것이죠. 자, 우리 Coffee Break 하시는 여러분, 어, 그리고 이 모든 내용을 한번 살펴보면서 능력이 뭔가를 다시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습니다. 힘을 다 부리는 게 능력입니까? 아니면 힘을 부리지 않으려고 스스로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 능력입니까? 지금 바울은 오히려 겸손하게 내가 여러분을 만날 때는 유순하게 대하고 싶고 강경하게 하고 싶지 않으니 나에게 권한 다 쓸 수 있지만 더 엄해지고 싶지 않아서 그러는 것이니 여러분들이 그를 바라보고 스스로 그 자리를 찾으십시오. 바울은 가가지고 쫙 세워놓고 다 나와, 니네들 이실직고하렸다, 곤장을 치라 막 이러는 왕의 분위기 하고 싶어하지 않았다는 겁니다. 이것이 바로 뭐라는 거죠? 능력이라는 겁니다. 내 하고 싶은 대로 다 헤쳐놓는 것이 아니라, 회를 쳐버리는 것이 아니라 그렇지 않게 스스로 세울 수 있게 하는 것이지요. 그리고 바울은 분명히 그들을 위로하고 유순한 사람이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중적인 모습에 대해서는 명확하게 선을 그으라고 한 것이죠. 그거에 대해서는 타협하지 않았어요. 자, 그러므로 오늘 여기서 우리가 잘 정리했으면 좋겠습니다. 사람은 강하고 연약함의 균형을 이루어야 하고 권세와 힘을 사용하면서도 유순해야 하는 일에 균형을 이루어야 됩니다. 그러나 앞 뒤가 다른 이중적인 것은 다릅니다. 앞에서 말할 때 뒤로 말할 때 다른 것은요, 균형 있는 게 아니라 이중적인 것입니다. 힘없는 사람 앞에 힘쓰고 힘 있는 사람 앞에 약하고, 그건 이중적인 겁니다. 네, 이걸 잘 알아야 됩니다. 사도 바울은 양면의 균형을 잘 이루고 있었고, 그리고 그 시대의 성도들의 문제는 오히려 양면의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게 아니라 두 얼굴을 가지고 있는 이중성이 있었다라는 거죠.
거짓 선생들과 거짓 사도들도 마찬가지입니다. 앞에서는 다 그냥 뭐 자기는 다 하나님 나라를 위해서 사는 것처럼 하면서 뒤로는 사리사욕을 챙기고, 앞에서는 교회를 위해서라고 하지만 뒤로는 내 편 만들고 자기 추종자 만들고, 자, 이것이 바로 뭐죠? 이중적인 겁니다. 이중적인 것. 그러나 사도 바울은 사람들을 대할 때 유순하고, 그리고 그들이 잘못할 땐 그들을 유순하게 대하기 위해서 오히려 회개를 촉구하고 글을 보내고, 그래서 스스로가 바로 인격적으로 만날 수 있도록 그 하는 권면을 잘하는 사람, 이건 이중적인 것이 아니라 균형을 이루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저는 여러분에게 오늘 이 공부를 하면서 부탁을 드리고 싶습니다. 나는 양면의 균형을 잘 이루고 있는가, 아니면 두 얼굴을 가진 이중성이 있는가. 오늘 우리 안에 있는 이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면서 하나님, 내 안에 풍성한 능력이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것이 겉으로 보이는 힘 자랑이 아니라 균형 잡힌 삶으로서 풍성한 능력을 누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수고 많으셨습니다.